레인보우로보틱스 영상을 찍을 건데, 아, 이게 오늘 윗꼬리가 달리고 좀 내려왔죠. 우리가 원래 이 구간에서 이제 매도에 대한 부분을 한번 잡아보자 라고 했는데, 아, 이때 함수 오만 원 찍었을 때 일부 물량 건졌어야 되는데, 제가 잠깐 회의 들어갔다 왔는데 내려왔어요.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어차피 저는 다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는 일단 기다리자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기다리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이유는 간단해요. 첫 번째로 기다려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사실상 MSCI 편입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말고요. 오월에 편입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우리는 뭐가 생깁니까, 여러분들? 바로 기대감이라는 부분들이 바로 증시에서 생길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삼, 사월 달에 주가의 퍼포먼스가 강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럼 지금 올라가는 건 뭐냐라고 했을 텐데, 전 지금 올라가는 건 단기적인 고점이 만들어진 이후에 조정 후에 어, 삼, 사월의 상승의 파동에 대한 좀 부분들을 그리고 있어요. 그거에 대한 근거는 뭐냐면 결과적으로 저는 종목마다 들어와 있는 세력들이 있다라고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세력들의 특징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레인보우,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좀 주포들의 특징을 보면 우리가 과거 패턴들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도 마찬가지로 종-, 종목 자체가 내려오는 흐름을 돌려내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이때 당시의 패턴이 삼각 수렴 구간에서 삼각 수렴 구간에서 올라가는 패턴, 상승하는 패턴으로 가는 건데, 여기서 그죠? 그래요? 돌파가 나면서 올라가죠. 그죠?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나서 어떻게 돼요? 쭉쭉쭉 가요. 미친 듯이 나죠. 가다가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오고, 그 다음 어떻게 되냐면 이 이후에 단기 고점을 찍고 조정을 되게 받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조정을 얼마 언제부터 받았어요? 자, 보면은 자, 삼월 이십일부터 조정을 받기 시작해서요. 조정 어디까지 받았습니까? 보시면 이 정도까지 본다라고 했을 때 조정을 칠월 삼십일 거의 네 달을 조정을 받았어요. 그죠? 네 달 조정을 받고 나서 주가 어떻게 했다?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왔다. 이런 식으로. 그죠? 저는 이거를 지금 어떻게 생각하냐면 현재 구간엔 이러한 그림, 요 그림이 압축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구간이 개인적으로 이러한 구간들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단기적으로 올라간 이후에 두 달 정도, 한두 달 횡보 기간을 거치고 전 요 정도 거치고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지금 구간은 단기적인 고점이 곧 만들어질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단기 고점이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패턴으로 갈 것 같습니다. 올라가는 패턴에 대한 근거는 엠에스씨아이에 대한 편입에 대한 기대감, 로로스가 올라갈 것 같아요. 근데 시가총액이 너무 높은 거 아닌가요? 육 조짜리가 여기서 더 갈 수가 있을까요? 회사가 돈을 벌지 못해요. 레인보우로보틱스 돈을 벌지 못하는데 아무리 삼성이 인수했다고 하더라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까요? 라는 의문을 많이 가질 겁니다. 왜? 매출이 백육십억, 백칠십억밖에 안 나오고 영업이익은 맨날 손실입니다. 근데 이렇게 시-, 실적도 안 나오고 영업이익도 손실인 기업이 지금의 시가총액 육 조가 가는 게 맞는 것인가 라는 의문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은요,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지식에서 돈을 잃거나 돈을 따는 이유, 돈을 버는 이유는 뭐냐면 이 미래의 성장성을 얼마나 잘 보느냐예요. 미래의 성장성. 근데 사실 이 미국 기업 같은 경우에는 미래의 성장성을 영업이익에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돈을 잘 버는 회사가 잘 올라가요. 미국 회사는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 종목의 특징을 좀 아셔야 되는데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게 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앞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삼성전자가 인수해서 앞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미래에 엄청나게 성장할 거고 영업이익도 많이 나올 거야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대감의 고점을 잡아내야 되는 건데 핵심은 뭐냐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영업이익 십억, 그 다음에 이십육 년도에 이십억, 이십칠 년도에 백억, 이십팔 년도에 삼백억 이렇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번다라고 해봅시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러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영업이익은 점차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겁니다. 근데 요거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미리 주가에 뭐 하는 거예요? 녹여버리는 거예요. 미래 벌 돈에 대해서 이미 주가가 기대감으로 시장에서 녹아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헷갈리는 부분이 생겨요. 뭐냐면 이게 만약에 이천이십육 년과 이십칠 년 부분이라고 하면 이게 주가는 미래 가치를 땡겨받았기 때문에 조정을 받겠죠. 근데 보면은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해서 백억이 올라 있어. 근데 주가는 빠지고 있어. 그럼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해요? 야, 영업이익이 올라가는데 주가가 빠지네? 야, 그러면 이거는 뭐야? 단기적으로 야, 조정이다. 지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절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게 뭐예요? 미래에 이미 가치를 땡겨와서 주가가 선반영 받고 내려가는 겁니다. 이거에 대한 생각과 모멘텀을 이해한다라고 했을 때는 절대 올라가는 추세가 꺾인 이후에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게 뭐예요? 에코프로 같은 종목이요. 에코프로 주가가 백육십만 원까지 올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에코했지만. 자, 월봉 보면 주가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승. 그죠? 언제부터요? 여기 보면. 자, 여기 보면 가격대가 거의 한 육천 원대죠. 육천 원, 만 원대. 만 원부터 삼십 배의 주가가 올라갔었던 이유는 뭐예요? 지금 거의 다 빠졌지만 올라간 이유는 뭡니까? 미래의 에코프로가 돈을 이만큼 벌 거야 라는 기대감을 땡겨온 겁니다. 근데 이 기대감과 다르게 주가가 어떻게 더욱더 빠르게 급락을 하는 거죠.
설령 이게 에코프로 영업이익이 정말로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된다? 미래 가치를 당겨 받은 거기 때문에 조정은 불가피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핵심적인 부분을 안다라고 했을 때 레인보우의 지금 상승 파동을 즐기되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분명히 뭐가 나온다? 고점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의 시가총액이 육 조지만 우리가 상장 주식수는 천구백만 주지만 유통되는 주식수를 봐야죠. 얼마? 칠백만 주입니다. 그럼 지금 돌아가는 시가총액이 얼마? 이 조라는 거예요. 이 조. 진짜는 육 조지만 진짜 유통되는 시가총액은 이 조라는 겁니다. 시장에서 보여주는 건 육 조고 진짜 내면을 까보면 이 조의 돈들이 돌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 조의 돈이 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만큼 뭐요? 다 가볍다. 삼분의 일은 가볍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승 파동이 가능한 거고요. 자, 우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잠깐만 좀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 제가 계속적으로 언급을 드리는 구간들이 있어요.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계속해서 뭐 하자? 가져가자라고 말씀드렸고, 레인보우로보틱스 치면은 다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요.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우리가 체크를 해봤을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자, 일월 십사일만 보더라도 주가가 또 급등하기 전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뭐요? 자, 신고가를 뚫고, 신고가를 뚫고 조정 중이기 때문에 이거는 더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뿐만 아니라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말씀드린 내용들이 있어요. 뭡니까? 이럴 때 삽니다. 이럴 때. 이럴 때. 이렇게 광기로 주가가 올라갔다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매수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도 보면 아, 좀 아쉽긴 하지만 제가 이 매도에 대한 부분을 오늘 잡기로 했어요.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오늘 보면 이렇게 아침에 아홉 시 사 분에 급등 나올 때잖아요. 아홉 시 사 분. 그죠? 이분의 일 정리 타이밍 들어간다. 아홉 시 사 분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구간이라는 거야. 여기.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다라는, 우리 오늘 한번 좀 더 올라가면 매도하자. 제가 잠깐 회의 갔다 오는 사이 주가 어떻게 했어요? 내려갔죠. 그래서 어쨌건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다시 한번 반등할 때 기회를 잡고 단기 매도에 대한 부분을 잡을 거다. 왜? 결과적으로 더 가더라도 조정이 이후에 다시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단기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 잡아가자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혹시나 레인보우 오늘 들어가서 물리셨거나 아마 들고 있는데 내가 어디서 단기 대응을 해야 될지 전부 다 파는 게 아닙니다. 분할로 대응할 거니까 단기 대응에 대한 부분 혹시나 아직 제대로 관점을 잡고 있지 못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제가 번호 하나 남겨놓을게요. 간단하게 레인보우 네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입장 당연히 무료로 도와드릴 거니까 현 구간에서 레인보우라고 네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시면 제가 또 어떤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냐면 제가 로봇주 관련돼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면 우리가 십이월 이십육일에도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린 부분이 이겁니다. 뭐요? 우리가 지금 올라갈 종목들을 찾아내야 되는데 십이월 이십육일입니다. 그죠? 십이월 이십육일이고 제가 일월에 수급이 몰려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봐봐. 딱 코스피는 조선을 언급드렸고요. 코스닥은 바이오와 로봇을 언급드렸죠. 자, 일월에 뭐 많이 올라갔죠? 코스피에서 조선 난리 났죠. 자, 뭐 많이 올랐어요? 로봇 난리 났죠. 자, 지금 코스닥 뭐 올라가고 있어요? 바이오 올라가고 있죠. 정확하게 세 개 섹터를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다라는 거고, 그리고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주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하이젠 알엔엠이라는 종목을 바로 이 가격 얼마죠? 만 이천 원 구간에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이 주가 얼마예요 지금? 하이젠 알엔엠 얼마입니까? 얼마예요? 지금 최고가 기준 사만 육천 원, 거의 네 배의 상승이 나왔어요. 그쵸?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타점에 대한 부분들 잡아드릴 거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말씀드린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주가 어떻게 됐어요? 이후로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종목은 현재 구간 레인보우 잘 보시고 계시면 되고요. 지금은 로봇을 볼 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레인보우가 들고 있으니까 굳이 다른 거 들고 갈 필요 없이 레인보우 말고, 그죠? 다른 로봇은 들고 갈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지금 바이오를 잡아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히든 종목이죠. 하이젠 알엔엠처럼 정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제가 바이오 종목에서 하나 가지고 왔는데, 자, 우리 미국의 생물보안법, 지금 씨디엠오 관련돼서 위탁 생산 관련된 부분들을 진국에서 미국 기업들이 많이 원료의약품과 위탁 생산을 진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미국의 생물보안법이 다시 한번 발의됐을 때 바로 우리나라가 반사이익을 받는 구조입니다. 이번에 생물보안법이 다시 한번 발의된다라고 했을 때 바이오 쪽에서 원료의약품과 뭐 이 씨디엠오 위탁 생산 쪽, 여기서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종목도 제가 히든 종목으로 넣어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정리하자면 여러분들 위에 번호 이쪽으로 레인보우 목표가, 레인보우 목표가 정확하게 받아가시고요. 단기 고점 타이밍 잘 받아가시고 그 다음에 히든 종목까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히든 종목은 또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일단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놨는데, 일단 요거를 좀 보시면 생물보안법 수혜주 같은 경우에 우리가 프레지스팅 바이오로직스, 그죠? 그리고 에스티팜, 원료의약품, 삼성 바이오로직스, 씨디엠오 관련된 회사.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이 대규모 계약설 소문이 돌고 있는 이 바이오 회사를 반드시 주목해야 된다는 건데요. 최근 우리 에스티팜이나 얘네들 어, 주가 흐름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인데, 자, 이 종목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시작도 안 했죠. 왜냐면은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내려오는 추세를 이제 돌려놓고 횡보권 이후에 이제 상승 추세의 시작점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올라가는 추세를 타고 간다라고 했을 땐 지금 자리가 굉장히 저가 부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결과적으로 전고점 자리의 매물, 매물들을 소화한 이후에 급등이 나와줬고요. 전고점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일 차 박스권 이후 이 차 박스권으로 갈 수 있는 박스권 저점 구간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종목들도 괜찮지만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건 시가총액이 꽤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시총액 낮은 종목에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골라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적은 금액으로 크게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이요. 자, 그리고 원료의약품도 보면 이런 에스티팜, 자, 에스티팜이라는 종목 체크해보면 원료의약품 관련 회사죠. 이 종목도 결과적으로 내려오는 흐름 자체를 돌려낸 이후에 지금 구간은 박스권 장세로 보이고요. 박스권 저점 구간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박스권 구간 상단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 단기적으로 이십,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 상승 박스권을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상승 추세에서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구간 접근이 가능하다. 하지만 이것도 시가총액 일조 칠천억 원, 우린 더 낮은, 어, 종목을 확인해 볼 겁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까지 체크해보면 결과적으로 다른 코스피, 코스피 기업들과 다르게 혼자 뭐하고 있어요? 혼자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주봉으로 보더라도 현재 구간 신고가 영역 근처에서 놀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라서 가장 중요한 게 코스피의 흐름 자체가 어떻죠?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빠지고 이제 횡보하는 구간인데 지금 코스피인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보면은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올라간 이후에 놀고 있죠. 이게 뭐예요? 대장주의 역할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씨디엠오 관련주 반드시 보셔야겠죠. 자, 그리고 제가 갖고 온 종목이 뭐냐면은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자, 보시면은 앞선 구간에 상한가 두 방을 쳐주고 위아래 위아래 흔들면서 거래를 터뜨렸죠. 이 구간에서 우리는 일 차 매집 구간으로 보고요. 오히려 여기서 또 급락을 만들어서 밑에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박스권을 만들면서 뭐하고 있어요? 또 매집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장기 이평선 밑으로 내보내면서 검색기에 안 나오게 만들어 놨고요. 이러한 부분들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은 이러한 구간에서 일 차 하락 매집이 시작된 거고요. 이 구간에서 이 차 하락 매집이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매집을 끝내고 지금 최근에 삼 거래일 동안 삼십 퍼센트 주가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현재 구간 따지면은 이 구간대가 오천 원이고요. 아, 오천 원이고 이 구간대가 지금 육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가 매집이라기보다는 일 차 하락 매집 시작을 위한 누르기 물량을 뭐했다? 매집했다. 여기서 누르기 물량을 매집해서 뭐 하는 거예요? 이 물량을 건져가면서 고의적으로 주가를 눌러서 뭐 하는 거다? 하락 매집을 진행 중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이 오천 원짜리라는 거예요. 얘는 오천 원짜리 매집한 게 아니고 오천 원짜리 물량을 모아서 뭐 하는 거? 밑으로 때리면서 물량을 최대한 주가를 낮춰서 바닥권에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거다. 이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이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매집 후 매수 물량으로 고의적으로 하락, 하락을 유도한다. 자, 제가 이 종목을 말씀드리는데 지금 차트가 똑같죠. 여기서 물량을 매집해서 고의적으로 하락을 만들어 놓고 바닥권에서 뭐하고 있어요? 매집을 하고 있죠. 그리고 악재를 노출시켜서 이건 다른 종목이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종목 말고 다른 종목인데 똑같다는 거, 차트가. 제가 보여드린 이 차트랑요. 보시면은 이 차트. 여러분 눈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하락을 만들어 놓고 뭐 하고 있어요? 하락을 만들어 놓고 밑에서 똑같이 박스권으로 변동성 크게 줘서 매집하고 있죠. 이게 제가 말씀드린 종목이고 이 종목은 똑같은 종목 가지고 온 거예요. 똑같이 매집 후 물량을 고의적으로 눌러서 하한가 똑같이 만들고 밑에 구간에서 뭐 하고 있어요? 매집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똑같이 검색기 안 나오게 설정을 해놓고 악재 노출시켜 급락을 만들었고요. 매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 요런 겁니다. 요 차트. 똑같죠? 똑같죠? 지금 봐봐. 이거랑 이 차트랑 눌러서 이 차트랑 지금 제가 갖고 온 이 차트랑 어때요? 똑같단 말이에요. 근데 패턴 바꿨죠? 쟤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바로 올려버렸어요. 얘는 어떻게 여기서 똑같이 해놓고 한번 눌러놓고 지금 뭐 하고 있다? 머리를 돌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 가드 형식으로 변동성을 통해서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뭐 하고 있어요? 고의적으로 개미를 털고 나서 올릴 준비하고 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이 바로 뭐냐면요. 바로 이렇게 올라간 이브이 첨단 소재입니다. 제가 보여드린 자리가 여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잘 봐봐요. 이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바닥권에서 뭘 하고 있죠? 바닥권에서 고의적으로 주가를 누른 이후에 매집 후에 고의적으로 주가를 눌러서 바닥권 하한가를 만들고 박스권에서 위아래 위아래 변동성을 만들어서 뭐 하고 있죠? 매집을 하고 있죠. 그 다음 주가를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 자료를 잘 보셔야 돼. 가격을. 가격 얼마요? 천오백 원입니다. 천오백 원. 이 천오백 원 가격에서 어디까지 올렸는지 여러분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돼요. 쭉 한 번, 두 번, 세 번, 사 일, 오 일, 육 일, 칠 일, 팔 일, 구 일, 십 일, 십일 일, 십이 일, 십삼 일. 여러분, 간 십삼 일, 즉 삼 주 만에, 삼 주 만에 주가가 어디까지 갔죠? 만 칠천칠백 원까지 갔습니다. 그럼 몇 배 간 거예요? 단 삼 주 만에 주가를 열두 배를 보냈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되죠. 왜? 작전이기 때문이에요. 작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작전주를 어떻게? 큰 돈을 사는 게 아닙니다. 적당한 금액으로 매수해서 크게 먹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종목 반드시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똑같은 패턴으로 똑같이 매집하고 있다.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받아가실 분들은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위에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히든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요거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반드시 히든 남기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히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꼭 체크해보셔서 수익 내보시고, 제가 백 퍼센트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준다? 장담할 수 없으나 여러분 직접 눈으로 보셨다시피 똑같은 패턴입니다. 결과적으로 지네들이 과거에 이 차 전지로 해먹었던 것처럼 지금은 바이오로 해먹을 준비를 하고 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히든 종목 위에 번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